안녕하세요. 어려운 의약품 정보 알기 쉽게 쏙쏙 풀어드립니다. 의약품계의 종합예능 메디테인먼트 채널의 저는 약사 제이와이피입니다. 지난 영양제 top five 편을 통해서 유산균 제품 꼭 챙겨 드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유산균은 장내 세균총을 정상화함으로써 여러 가지 이점을 가집니다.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유산균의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제품 네 가지를 가지고 나와서 실제로 하나씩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셀티아이, 두 번째로 엘포비, 그리고 듀오락, 마지막으로 드시모네입니다. 먼저 원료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셀티아이, 엘포비, 그리고 드시모네 같은 경우에는 외국 회사인 듀퐁 다니스코사의 원료를 사용해서 유산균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고, 듀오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회사인 셀바이오텍 회사의 원료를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듀퐁 다니스코사 그리고 셀바이오텍사 모두 좋은 품질의 유산균을 생산하는 원료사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각 제품마다 들어있는 유산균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 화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종류의 유산균들이 들어있죠. 그리고 유산균의 개수도 다 다르게 들어있어요. 근데 들어있는 유산균 종류의 개수가 더 많다고 해서 무조건 더 좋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또 제품마다 배합하는 비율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 더 좋은 유산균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런 종류들의 유산균들이 들어있구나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는 제가 지난 유산균 편에서 꼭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보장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셀티아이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백억 보장균수 시대를 연 제품이고요. 어, 제품 종류에 따라서 오십억에서 백억까지의 굉장히 높은 고함량의 보장균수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이 엘포비 플로라도 마찬가지로 이십오억에서 백억까지의 높은 보장균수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반면 이 듀오락 제품은 십억에서 삼십억으로 상대적으로 좀 적은 보장균수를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약국에서 처음으로 유산균 제품을 복용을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좀 적지만 좋은 퀄리티의 유산균으로 시작을 해서 한 삼, 사 개월 정도 복용을 한 이후에도 전혀 차도가 없을 때 이 고함량의 백억 유산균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드시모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여타 제품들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높은 보장균수 사천오백억이라는 보장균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저는 이런 높은 보장균수가 모든 사람들한테 필요한지는 사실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드시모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백억 제품으로도 전혀 효과를 보고 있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아토피 같은 면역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만 제한적으로 권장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각 제품의 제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셀티아이와 엘포비 플로라 같은 경우에는 모두 캡슐과 분말 제품의 형태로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듀오락과 드시모네는 캡슐 분말 외에 떨어뜨려 먹는 아이들을 위한 드랍 제품이 출시가 돼 있고, 한 가지 특징은 듀오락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다가 씹어 먹는 chewable 제품까지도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좀 편해서 저희 아이들한테는 이 듀오락에 씹어 먹는 제품을 현재 먹이고 있습니다. 어, 셀티아이와 엘포비, 드시모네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을 추천을 하고요. 듀오락 같은 경우는 실온 보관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실온 보관이랑 냉장 보관은 무슨 차이일까요?
네. 먼저 이제 냉장 보관 같은 경우가 좀 더 안정적으로 균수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렇다면 실온 보관이면 그럼 안 좋은 거냐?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각각의 제품들이 모두 다 냉장 조건, 실온 조건에서 각각 그렇게 보장 균수를 확보를 한 거기 때문에 각 보장 균수만 확보되면 그게 냉장이든 실온이든 사실은 상관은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실 가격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성인과 소아별로 이 정도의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드시모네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은 보장 균수를 가지고 있는 제품답게 좀 고가입니다. 그래서 쉽사리 좀 손이 가기는 힘든 측면이 있죠. 이 제품들 외에도 좋은 원료사와 높은 보장 균수를 가지고 있는 좋은 유산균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발 마트 같은 데 가서 아무 제품이나 사서 드시지 마시고요. 약국으로 오셔서 상담 한 번만 받아보세요. 말씀드렸던 많은 것들보다 더 자세한 내용을 일선의 약사님들로부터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약국에 와서 유산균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유산균 제품 이제 똑똑하게 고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알면 알수록 안 아픈 세상 의약품계의 종합예능 메디테인먼트 채널의 저는 약사 제이와이피였습니다. 안녕.
근데 그 뭐더라? 세네 세네 분이서 같이 찍을 때는 저번에 테이블에 앉아서 해도 괜찮을 것
네. 음, 하긴 그건 그렇네요.
여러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오늘.
오늘.